이제 세기말이니까 브론즈 가고 싶은 사람이 있나? 우리 팀에서? 근데 어떡해? 나를 만났잖아. <laughs> 야, 상남자 그냥 다 쳐맞아. 브론즈 가고 싶은 사람? 누구야? 아펠라치오스? 빠이가? 팬티게이? 근데 어떡해, 서폿이 나잖아. 난 아닌데? 전혀 안 가고 싶은데? 전혀 안 가고 싶은데? 야, 애쉬 브론즈 영 포인트인데? 죽여놔야겠다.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애쉬가 브론즈 사라고요. 이거 내가 막아야 되잖아. Challenger mode on. 각, 각, 각. 판테온이 오네요. 판테온이 오네요. 뭐야? 에리오스. 너는 아이언이 어울려. 나랑 있어야지. 나는 이길 거야. 이겨서 아이언 친구 만들 거야. 크킁 크킁 크킁. 기섭님 아니거든요. Come on baby. 누굴까요? 누굴까요? 슬로우는 붙여넣지 못했고 얘를 잡아봅시다. 어? 설마 에리오스. 애쉬야 미안해. 너 내 동료가 되라. 근데 아펠라치오스? 어디 갔어? 왜 자고 있는 거지? 어! 오! 발사! 야! 아이언 확정! 미포야, 그게 당할 것 같니? 나한테? 미포야, 나 아이언 이야. 지금. 배치기. 어? 애쉬 나갔나? 혹시 <laughs> 나갔나? 왜 나갔지? 혹시 나 때문에? 이건 내가 먹지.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dive! 오? 아이언이 웃겨? 웃기죠? 아스오가 나갔네? 꼭 아이언에 남겨주세요. 트롤 서폿이요? 그건 굳이 안 해도 제 실력이 이미 트롤이라. 그건 패시브예요. 아니 이미 트롤이란 건 아니고 실력이 트롤급이란 거죠. <laughs> 아 다르고 어 다르니까 조금 이렇게 잘 해석을 해주십시오. 아 다르고 후 다르죠? 어? 이번 판 신지대해야겠다. 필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대머리 아저씨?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아헨즈 온.
한잔하겠나?
한잔하겠나? 오! 눈싸움 달인 신지드. 이거 못 막습니다. 아니 신지드 스킨이 두 개나 있네? 나 신지드 진심일지도?
저는 그라가스 맛. 탱글 그라가스. 어이, 아이언 사. 나는 아이언 이다. 까불지 마라. 내가 너보다 롤 잘한다. 까불지 마라. 아이언 사. 스윙. 안가. 넘기면 잡는다. 에스케이티 보리스. 철썩! 넘기면 잡는다. 넘기면 잡잖아. 이게 아이언 이야. 아이언 사. 이게 아이언 이라고. 우리 방 똥알 합, 저기 전체 개수를 합치면은 홀수라는 얘기가 있던데. 에이, 퇴! 쌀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음, 안가. 아이언 사. 아이언 이가 무섭지? 아이언 사. 씨에스 먹지도 못하는군. 그게 레오나인가? 무슨 안가. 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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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댕이. 와, 삼 대 일? 부르군밤 이게 브론즈 사 영 포인트? Dive dive dive. 에리아우스. 그냥 강프로 선에서 정리. 갑니다, 가요. 어우씨. 따라올 거야? 따라올 거야? 밥차 출동, 밥차 출동, 밥차 출동. 아잉. 쑥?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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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laughs> 아이언 사! 아이언 이야, 나. <laughs> 나 아이언 이라고! 도구가 깝치니까 눈알이 돌아가죠, 당연히. 어우, 열받아. 어우, 열받아 하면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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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평타, 평타, 평타. 에리오스 부르군밤 아이언으로 와. 아이언으로 와. 죽으면 아이언이야? 어서와. <laughs> 줄듯 말듯. 줄듯 말듯. 오, 또 행복해야 돼. 지금 먹어줄 사람, 먹어줄 사람. 가는 척 안 감. 안 가. <laughs> 살짝 보여주고 안 가. <laughs> 지금! 지금! 어? 강프로 브론즈선에서 정리. 음, 일, 이, 삼. <laughs> 가지마. 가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Q를 안 키고 싸웠었네? 상상 Q를 쓰고 다니는. 그죠? 뭐든 뭐 맘먹기에 달렸죠. <laughs> 신지대 해골물. 아, 알겠습니다. 쳤네요, 서렌. 그럼 존중 안 해도 되죠? <laughs> 저는 제 실력으로 상대를 짓누르고 싶지 않아요. 저와 비등한 상대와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겨루고 싶습니다. 혹은 나보다 강한 사람들. 그 위로 맞죠?